예, 찌남K 주식생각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사일 예, 단타매매 종목에 꽂히면 물린다. 예, 오늘은 이제 레몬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어, 오늘 제가 매매한 것을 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동영상은 뭐 여러분들에게 어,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뭐 제가 큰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어, 뭐 그렇게 크게 무슨 어떤 영향력이 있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어, 보시는 분들 어, 꼭 자기 매매에 자기만의 원칙을 가지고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은 원칙을 만들었으면 지켜라 라는 예, 주제로 얘기를 하려고 하고요. 어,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요일날 오후에 만들었던 영상이 날아가면서 예, 오디오가 입력이 안 되면서 예, 새벽에 나와서 거의 날을 새다시피 해서 다시 제작을 해서 어, 올렸어요. 그 올리던 중에 보시면 예, 여섯 시 십칠 분에 예, 여섯 시 십칠 분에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예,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예, 트럼프 코로나십구 혈장치료제 긴급 승인 발표. 예, 그래가지고 이 뉴스를 보자마자 어? 그럼 오늘 혈장치료제가 가겠네? 하는 생각으로 혈장치료제에 관련된 종목들을 예, 보고 그 중에서 이제 레몬이라는 예, 종목을 이제 발견을 했어요. 레몬이라는 종목은 이제 혈장 분리막의 연구개발 실적을 보유해서 요거 관련돼서 조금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어, 괜찮아. 예, 이게 왜 괜찮냐면 지금 그 여기 지금 여기 이제 선 거는 예, 만 구천칠백 원 여기 고가거든요. 여기 이제 종가인데 여기 종가를 만 돌파한다 그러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있는데 요 매물대를 안으로 진입만 하면은 예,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다른 종목에 비해서 고점 라인 부분이고 뭐 월봉이나 주봉으로 봤을 때도 최고점 라인이었기 때문에 종가상으로 최고점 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들어가려고 했는데 참 웃기죠 이게. 예, 오늘 이제 매매 내역이 이제 보면은 예, 만 천 원, 이만 천 원 라인에서 매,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칠백오십 원 라인에서 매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웃긴 게 꽂혔으면은 바로 여기서 예, 이런 라인에서 바로 매수를 해줬어야 되는데 여기서 바로 매수를 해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또 지켜본 거죠. 지켜보고 이제 올라가는 거 보고 예, 음봉 달 때 이제 예측 매수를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물렸어요. 예, 물렸고 이제 주가가 쭉 떨어지고 있었는데 여기 깰 때는 예, 손절로 대응하거나 혹은 여기 깰 때는 손절로 대응을 했었으면 그냥 뭐 조금 마이너스가 나기는 했겠지만 다시 이 종목에서 기회를 엿볼 수가 있었는데 손절을 못하고 결국에는 내려, 내려오는데, 예, 저점은 잘 잡았습니다. 예, 또 운 좋게 저점은 잘 잡아서 여기서 산 물량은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물량을 샀고, 예, 그리고는 어, 지금 여기서 산 물량, 그다음에 여기서 산 물량, 여기서 산 물량 해서 이제 그 매수 단가를 조금 낮춘 상황으로 오늘 이제 맞이를 했는데, 이 종목을 이제 저녁 때 사무실 나와서 이제 다시 봤더니, 어, 이게 이제 원래 제가 가지고 있는, 어, 그 단타 매매 할 때 요 분홍색 라인이 오면은 매수 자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올랐다가, 예, 첫 번째 매수 조건에, 예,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봉 정도가 이제 걸리는 자리였는데, 얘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예, 영 점 이삼육까지 떨어진 자리까지 정확하게 왔어요. 그러면은 최소 못 샀어도 <clears throat> 이 가격에서 요 다음 봉 시가 육십일 삼 분봉의 육십 선을 지지해 주는 데서 사서, 예, 요렇게 올라가는 거를 먹었다면은 한 뭐 이 점 팔 퍼센트, 뭐 못 먹었어도 뭐 한 이 퍼센트 넘게는, 예, 먹을 수 있었겠죠. 예, 물론, 어, 이렇게 상승한 종목에 들어가서 물리는 것보단 낫겠지만 처음에 시초가에 들어가서 이거 먹었다면 좋았겠죠. 근데 여기 고점을 제가 정확히 알 수 있었을까라는 거에는 조금 회의감은 있어요. 내가 여기를 맞출 수 있을까? 이 자리를 알 수 있을까? 물론 이제 round figure 가격으로 뭐 이만 천 원 뭐 이런 데서 팔 수는 있었겠지만, 그래서 생각해 보니, 야, 이게 아침에 왜 저 뉴스를 보고 뉴스에 꽂혀서 종목을 검색해서 가장 좋아 보이는 종목을 그냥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걸 또 용기가 없어서 못하고, 예, 그 다음 봉이 되면서 막 이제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구간에서 예측 매수해서 물려가지고 원칙도 정, 원칙대로 손절도 못하고, 그 다음에 사고 요거 먹은 건 잘했지만 여기서 더 물량을 넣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예, 오늘 이제 조금 하게 됐습니다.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렇게 보면은. 그래서 지금 뭐 이 종목이 끝났다고는 생각하지는 않고 있어요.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만 구천 원 정도만 지지를 해주고 내일도 오일선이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레몬이라는 종목이 뭐 생각보다 실적도 괜찮고, 예, 마스크랑도 또 엮여 있는 부분도 있어서 저 윗꼬리 윗꼬리 다는 부분이 여기를 좀 소화하는 과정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해서 어, 일단은 홀딩하고 있습니다. 뭐 만 구천 원이, 만 구천 원이 깨지거나 혹은 오일선이 깨지는 흐름이 나온다면, 예, 손절을 해야 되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의 흐름으로 봐서는. 그래서 어, 뭐 매번 제가 동영상에서도 얘기 말씀드리지만 저 또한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거죠. 예. 원칙을 만들었으면 지키자. 예. 오늘 이런 주제로 잠깐 동안 말씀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